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엔켐입니다. 자, 엔켐의 흐름이 여러분 고점에서부터 한번 내려왔다가 자, 한번 상승 이후에 짧은 조정이 있었죠. 재차 상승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십 점 팔칠 퍼센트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를 하면서 다 이제 뭔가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엔켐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전일 대비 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최소 내가 엔켐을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최근에 이런 폴란드 법인 글로벌 이에스지 이 평가기관 인증을 받았습니다. 자, 이번 성과를 통해서 엔켐이 국제 공급망에서 요구하고 있는 이 지속 가능한 기준을 충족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유럽 시장 내에서 협력 기반 강화에도 충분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전기차도 보조금 사라져도 이상 없죠. 자, 엔켐이 좀 북미 또 상승 동력 현재 순항 중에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여러분 중요한 것보다 앞으로도 여전히 이슈를 가지고 흘러갈 텐데요. 특히나 에너지 저장 장치라든지 또 드론이라든지 휴머노이드 차세대 분야에서 배터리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요. 엔켐은 이러한 흐름 속에서 현재 이렇게 반등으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부로 그동안의 조정은 끝났습니다. 앞으로는 확실하게 올라가면서 자, 십만 원 고질량에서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쵸? 자, 일단은 뭐 빠르게는 팔만 원에서 놀고 있다가 바로 올라갈 텐데요. 자, 이제 주말 앞두고 확실하게 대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이미 또 엔켐이 이미 프랑스에서 백오십억이 넘는 규모의 세액공제 지원금도 수령 예정이라고 이미 앞서서 말씀드렸고요. 그런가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 지금 일단은 털리지는 마세요. 빠르게 가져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차피 올라갈 종목에서 올라가기 때문에 자, 무엇보다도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요. 지금이 가장 저가입니다. 가장 쌌어요. 쌀 수 있습니다. 이제 조만간에 충분히 새로운 또 자료가 뜨는 순간 주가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그냥 올려버려요. 자, 그러면 지금은 확실하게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좀 빠르게 정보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오늘 상승 못지않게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를 좀 가지고 나왔으니까 여러분 새롭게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엔켐 정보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문자로 엔켐이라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를 함께 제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 여러분 오늘 상승 못지않게 더 크게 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여러분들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엔켐 폴란드 법인 관련해서 이 글로벌 이에스지 평가 기관으로 인증입니다. 여러분 인증 받은 거죠.
자, 이번 실버 메달 인증을 통해서 단순한 뭐 성적표를 넘어서서 이 글로벌 공급망 진입 장벽을 통과할 수 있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 인증을 계기로 해서 이에스지 역량을 한층 더 강화하고요. 자, 유럽 시장 내에서의 지속 가능한 협력을 확대할 것이다 라고 계획을 세워놓고 있죠. 자, 그래서 이미 엔켐은요, 폴란드와 헝가리 공장에 이어서 이 프랑스 덩케르 지역에 신규 전해액 생산 시설을 건설 중에 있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유럽 내 공급망을 좀 강화하고요. 뭐 전기차라든지 에너지 저장 장치, 또 배터리 수요 증가에 대응하면서 앞으로 유럽 또 탄소 중립 정책과 연계한 이 전략적인 움직임을 이어갈 것으로 지금 예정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해액뿐만 아니라 이 배터리와 또 전해액, 이 제조 과정에서의 필수 요소죠. 이 엔엠피를 정제하는 공장 설비를 이제 구축해서 이 알엔엠피 사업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주요 배터리사에도 공급한다는 거죠. 자, 이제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앞으로 최근에 에너지 저장 장치용 엘에프피 이 배터리 수주 계약에서 글로벌 일 위 배터리 기업인 락너스다이에가 이제 배제가 되면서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전해액도 중국의 점유율 감소세로 반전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여러분 이제 북미 소재 배터리 기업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법안 개정에 따라서 이 북미 내 전기차 위주의 이 사업에서도요, 에너지 저장 장치로도 다변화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죠. 자, 이제 여러분 결국에는요, 앞으로 미국 내에 또 점액, 전해액 점유율이 이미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임에도 시장 점유율 또한 더욱더 확대시켜 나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K 배터리사와 북미 완성차 간의 합작 법인과의 관계가 두터워지면서 엔켐도 추가적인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차트의 흐름상 자, 오늘 자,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 이제 슬슬 기어서 올라가는 중이고, 다 바닥도 이미 다졌겠다. 그렇죠? 결국에는 여러분 차트는요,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재료를 지금 충분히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뭐 앞서서 이 자사주 매입 이슈도, 이슈도 있었잖아요. 시장에서의 회사의 미래의 뭐 성장 가능성이라든지 또 본질적인 가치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를 통해서 실적 회복에 대한 또 강한 자신감, 그리고 또 책임 경영의 실천을 통해서 충분히 엔켐은 본업도 강화시켜 나가고 이 글로벌 확장을 통한 수익성과 안정성 또한 같이 동시에 확보할 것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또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좀 필요한 건데, 과연 추가적인 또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나와준다면 당장 뭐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 난 빠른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엔켐 정보 어차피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문자로 엔켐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를 함께 동시에 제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정보를 받고 난 후에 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많으신 분이 계신다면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히 답변 드릴 거고요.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끝으로 여러분 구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이벤트와 함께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빠르게 공개할 테니까요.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추석 선물 좀 보너스 좀 챙겨왔습니다. 구월 당장 반드시 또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 숨겨진 급등주인데 더더 말고 딱 한 종목입니다. 자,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요. 자, 이 종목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보시면요, 문제없이 자, 충분히 수익 가져갑니다. 계좌 회복되거든요. 현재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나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당장에 뭐 큰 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좀 차곡차곡 싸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최소 나는 원금 확보 및 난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위험 부담 없이 가져갑니다. 아시겠죠? 특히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 크게 이렇게 테마로 엮여져 있죠. 이차전지라든지 로봇, 또 에이아이 반도체, 최근에 핫한 또 스테이블 코인까지 구월의 급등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이거요 놓치시면 진짜로 후회하십니다. 저가 매력 핵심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무슨 얘기냐, 바닥에서부터 이미 다져왔습니다. 바닥이 다진 대장주고 확실한 뭐가 있다? 그렇죠. 재료가 있고요. 이슈가 즐비하다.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나 되고요. 이미 구월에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시세 분출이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종목은 여러분 특징이 좀 있습니다. 왜냐? 강력한 급등주 차트거든요. 충분히 매집한 구간이 있고 그러고 나서 재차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이런 고수익을 내시는 분들 특징이 뭔지 아세요? 바닥에서 저점, 타점 잡은 다음에 크게 올랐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고 이때 또 쭉 가는데 또 물리신 분도 계실 거고 그냥 가져가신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쭉 진행하다가 또 떨어졌을 때, 자, 바닥에서부터 다시 한번 저점 잡고 또 올라왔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는 이런 타점을 굉장히 잘 잡는단 말이죠. 여러분을 위해서 타점 잡는 방법을 제대로 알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야 여러분들 수익을 보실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대표적으로 종목들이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나서 크게 우상향으로 올라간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뭐라고요? 타점을 잡되 저점에서 타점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고점에서 우리 매도만 하면 충분히 차익 실현이 가능하다. 제가 도와드린다는 얘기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엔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자, 이렇게 이런 종목들은 이미 유보율이나 봤을 때 최소 천 퍼센트만 되더라도 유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큰데 무상증자 이슈를 가지고 그만큼 지금 이슈가 될 수 있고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 여러분 딱 갖춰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재무적으로 안정적이다. 세력도 이미 바닥 매집 완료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준비 다 완료된 상태고요. 품절주이다. 애초에 주수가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 저가 매력의 핵심적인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지금도 우상향으로 꾸준히 진행 중에 있다는 거. 지금이 여러분 정말 절호의 기회고요. 놓치면 절대적으로 후회하십니다. 놓치지 마시고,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관련해서 지금 감사 인증샷 꾸준히 보내준 이유가 있습니다. 수익을 보면 인증샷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요. 자, 여러분들 함께 운영할 수 있는 텔레그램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시는 분들 꽤 많이 있는데 아직도 못하시는 분들 계세요. 제가 구월 한 달 내내 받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텔레라고 남기시면 돼요. 텔레나 입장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호로 제 채널 링크라든지 그쵸 링크 주소 좀 빠르게 여러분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저를 꾸준하게 또 응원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또 이 특별한 이벤트 하나 준비했는데요. 바로 쭝교수의 또 풍성한 가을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자, 일단 구월 일일 오늘부터 구월 삼십일 한 달 동안 진행이 되는 거고요. 구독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급등주라 남겨주시면 돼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무료 추천 종목과 단톡방 링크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추첨을 통해서 총 열 분께는 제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아낌없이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중요한 것보다 지금이 기회다. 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그냥 대박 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대박이라 남기시게 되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종합적인 자료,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대박이라고만 남기시면 되는 거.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을 계기로 해서 여러분 모두가 다 정말 대박 나시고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